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시정뉴스입니다. 한파가 한 달 이상 계속되면서 감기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는데요. 감기에 걸렸을 때 손쉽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역시 휴식입니다. 몸의 면역 체계가 감기 바이러스와 잘 싸울 수 있도록 몸속 환경을 만들어 주셔야겠죠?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구제역 퇴치를 위한 생활 속 실천 방안을 소개합니다. 시가 시민 체감 사업을 중심으로 조기 집행을 적극 추진합니다. 시는 관내 중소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을 지원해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시청사 일 층 야간 여권 민원실이 시민의 편익 증진은 물론 시정 살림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민족 최대 명절인 설이 성큼 앞으로 다가왔지만 축산인들은 구제역으로 그 어느 때보다 힘든 명절을 맞고 있다고 합니다. 구제역을 예방하기 위해 시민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꼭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설 연휴 기간을 맞아 귀성객의 대이동이 예상되는 가운데 민관군은 하나같이 구제역 확산을 예방하기 위한 방역 작업에 여념이 없습니다. 구제역, 조류 인플루엔자는 사람과 차량에 의해 전파될 가능성이 높은 가축 전염병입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한 생활 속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구제역 발생 지역이나 축산 농가 방문은 가능하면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부득이하게 축산 농가를 방문할 때 차량 소독은 물론 방문자도 분무형 소독기 등으로 소독을 해야 합니다. 셋째, 구제역 발생 지역 방문 시 소독 등으로 불편하실 수 있지만 꼭 필요한 조치이므로 적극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넷째, 해외여행을 가는 경우 현지 농장 방문이나 동물과의 접촉은 자제해 주시고 귀국 후 오 일이 경과되기 전에 국내 축산농가 방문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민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구제역 예방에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가 일자리 창출 등 시민 체감 사업의 지방 재정 조기 집행을 적극 추진합니다. 시민이 잘 사는 용인을 위해 작지만 큰 변화 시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시민생활과 직결된 사업을 중심으로 지방재정 조기 집행을 실시합니다. 시민 경제 활성화에 직접 효과가 큰 삼 대 중점 사업인 일자리 사업, 서민생활 안정사업, 사회 간접 자본사업을 집중 추진할 예정이며 시설비, 용역비 등 집행 대상 부문을 합리적으로 조정해 낭비와 비효율은 사전에 차단할 방침입니다. 시는 지난해 조기 집행 추진상 문제점을 보완하고 불필요한 공사 시행 등 비효율적 집행에 대한 통제를 강화해 실질적으로 시민이 공감하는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할 방침입니다.
중소기업이 살아야 지역경제가 산다는 말이 있죠. 관내 유망 중소기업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시가 해외 시장 개척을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관내 기업의 해외 시장 개척과 판로 확대를 위해 이천십일 년 해외 통상지원 사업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수출 여건의 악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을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이억 삼천여만 원을 들여 해외 통상 촉진단 파견, 인터넷 마케팅 지원, 외국어 팸플릿 제작 지원 등 총 다섯 개 사업을 추진 수출 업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오는 오월과 십일월에는 독립국가연합과 동남아에 해외 통상 촉진단을 파견하며 참가 업체에는 시장 조사비, 통역비, 편도 항공료 등을 지원합니다. 시는 이번 사업의 목적은 해외 마케팅 지원을 통해 중소기업의 수출을 증대시키는 데에 있는 만큼 관내 기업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평일 주간에 공공시설 이용하기 쉽지 않으신 분들 많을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마련한 야간 여권 민원실이 제 몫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이 훌쩍 넘은 목요일 늦은 시간, 시청사 일 층 여권 민원실은 아직도 분주합니다. 지난 이천구 년 사월부터 목요일마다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하는 야간 여권 민원실이 일일 평균 이용이 아흔일곱 건에 달하는 등 시민의 편의 증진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거주지에 상관없이 여권 신청이 가능하며 신분증, 최근 육 개월 이내 촬영한 여권용 사진 두 매를 지참하여 방문하시면 됩니다. 기간 연장 또는 재발급의 경우 구 여권을 추가로 지참하셔야 하며 수령은 접수일 포함 삼 일째 되는 날 오후 두 시 이후에 가능합니다. 시는 지문대조 본인 인증제, 발급 수수료 카드 결제 실시 등 여권 발급과 관련해 지속적으로 시민 편의 증진에 힘써오고 있습니다. 여권 발급 수수료의 이십이 퍼센트는 지방세로 환원되어 시정 살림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시는 민족의 명절 설을 맞아 십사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이용시설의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총 스물여덟 개 관내시설로 열일곱 개 대형 판매시설, 열 개 공연시설, 한 개 종합여객시설이며 시설물의 결함 상태와 전기, 화재 등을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처인구 보건소는 출산 장려 정책의 일환으로 건강한 아기 출산을 위한 신혼부부 무료 건강검진을 연중 실시합니다. 용인시에 주소를 둔 결혼 전후 이 개월 이내 신혼부부이면 신청이 가능하며 처인구 보건소 종합검진센터에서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새 교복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 시민의 고통을 덜어주고자 시가 올해부터 교복 나눔 장터를 운영합니다. 오는 이월 십팔일을 교복 장터의 날로 정하고 실내체육관 일 층, 기흥구청 지하 일 층, 여성회관 일 층에서 동시에 장터를 개장합니다. 시는 교복 나눔 장터가 검소한 소비 생활과 나눔 정신을 체험하는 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십구일 올해 첫 시민도서 교환전이 용인시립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를 시작으로 매월 셋째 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관내 일곱 개 도서관이 번갈아가며 시민도서 교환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교환 대상은 출판년 오 년 이내인 일반 도서와 출판년 삼 년 이내인 어린이 도서 및 참고서로 일 인당 최대 다섯 권까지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문화예술원 마루홀에서는 아이들에게 음악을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클래식 타악기의 맑고 경쾌한 음악을 듣는 것은 물론 악기도 연주해보고 선생님의 재미있는 설명도 들을 수 있습니다. 앙팡 두드림 타악 콘서트로 겨울방학을 마무리하는 것은 어떨까요? 새로운 인생에 도전하는 여성을 위한 취창업 특강이 도전해볼 만한 여성 유망직업, 직업상담사를 주제로 여성회관에서 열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구제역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육류 섭취에 대한 불안감이 가중되고 있는데요. 시중에 유통되는 우리 축산물은 철저한 검사와 관리를 하고 있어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